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TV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은 감자. 아, 잠깐만요. 제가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만난 한방님이랑 한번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볼 건데 세 판째라 감 잡을게요. 네. 자, 일단 지금 파이퍼를 하셨네요. 저는 지금 팸이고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시작 이미 했습니다. 아줌마 대 아가씨. 아줌마 아가씨. 그럼 저가 엄마가 되는 건가요? 이분이 여자일지 남자일지 그건 모릅니다. 어허, 어디를? 어디? 엄마 죽는다. 엄마, 엄마. 엄마를 지켜라, 파이퍼 녀석아. 아야. 역시 한방님, 파이퍼 한방. 한방에 가셨네요. <laughs> 한방이 아닌가? 거의 딸피였을 때 거의 한방 맞더니 그냥 가셨어요. 파이퍼 체력이 안 되나봐요. 일단 이렇게 부활을 시켜주고 났어. 잠깐만, 한방님 이거 나보다 파이퍼 체력이 없네. 그렇지만 이렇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렇게 갈 수는 없어. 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요, 아파. 아, 제발! 살자, 살자, 살자. 제발, 살자, 살자. 이거 희망 고문인가요, 혹시? 일단, 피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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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초. 아, 일단은 궁부터 써야 하는데. 지금.
안 돼! 스스로 희망, 우리 팀이, 지금 팀이 스스로 희망 고문하다가 지금 죽어버렸네요. 지금 제가 마이너스 왕창 돼 있거든요. 지금 제 최대 트로피는 6114 트로피입니다. 네, 6000 트로피를 달성했거든요. 우와, 진짜 한 방에 갔네. 진짜 한 방처럼 그냥 갔네. 하하. 한 방은 아니었지만 딱 한 방에 맞고 가진 않았어요. 근데 또 우리 스스로 희망 고문하다가 그냥 어이없게 가는 모습 진짜. 야, 나 팸이야. 나 팸이야. 저기도 있지만 내가 파워큐브가 많구만. 일단은 한 방이. 우리가 한 개 더 많구만. 야, 잠깐만, 잠깐만. 지는 예상 못했는데. 아, 저기요, 한방님. 야, 잠깐만, 저기 쉘리 들어간 것 같은데, 방금. 이쪽 말고 이쪽이요. 이쪽에도 있을 거예요, 아마도. 아! 아니,
Wham, bam, here comes Pam!
아니, 진짜. 아니, 이걸 이렇게. 아, 한방님, 우리 잘해봅시다. 우리 감 잡읍시다, 제발. 제발 이거 트로피 마이너스 안 되게 해주세요. 한방님 어제 잘하셨잖아요. 아, 블루 와이파이. 레드 와이파이인가? 아니, 모르고 블루라고 말했다. 이렇게 내 팀이 죽었다. 하지만 난 살려줄 수가 없었다. 다이노뿐이 아니라 칼이었다. 프랭크라 전설이 다가왔다. 그치만 크로우였다. <laughs> 아, 진짜 크로우라도 갖고 싶은데 진짜. 근데 크로우가 전설 중에서도 제일 약한 전설이거든요.
제일 좋은 전설은 레온이고요. 그 다음은 스파이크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죠. 지금 한 팀 없어진 상태인데 아무래도 지금 죽어도 안 됩니다. 지금 프랭크가 궁 쓸려 지금 노란색 됐거든요. 그런데 다시 궁을 안 쓰네요. 프랭크는 궁으로 이 벽 같은 데를 뚫을 수 있어서 좀 위험합니다. 벽 같은 데 숨어있다가 프랭크가 갑자기 앞에서 궁을 쓰면 거기서 걸려서 망아리에요 완전. 아니 저 한방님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어? 잠깐 뭐 하시는 건데 지금 그 와중에 제가 죽었네요. 그 와중에 도망쳤지만 죽었네요. 정말 이거 누가 발리 아니면 이거 다이노 써야 합니다. 제가 다이노를 쓰겠습니다. 한방님. 체력 있는 걸로 하십시오. 안 되겠네. 누가 이런 게 없으면 안 되겠어. 제가 다이노를 그렇게 잘 쓰지 못해서 한방님한테 괜한 피해를 드릴까봐 좀 걱정되네요. 지금도 엄청난 피해를 드렸는데 제가 초반에는 그냥 숨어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키지만 않으면 2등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이 돈가스 그 초록색 그것 때문에, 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들킬 수도 있는, 마지막에 3등에서 들킬 수 있거든요. 3등에서 들킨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이렇게 가끔씩 움직여줘야 합니다. 아니면 이게 안 움직이면 뭐가 아까 뭔가 떴잖아요. 어쩌고 저쩌고 그러고 뜨는데, 그걸 계속 무시하고 안 움직이면 그냥 휴대폰이 그냥 다시, 브롤스타즈를 다시, 그거를 다시 시작 같은 그런 걸 한답니다. 지금 파워큐브 현재 4개고요. 지금 한방님은 지금 저기 센터 거기서 지금 부시에 있네요. 그 센터 부시. 전 바로 위에 있는 그 부시에 숨어 있고요. 지금 한 팀 없어졌습니다. 전투가 진행 중입니다. 어서 움직이세요. 이런 게 뜰 거예요. 방금도 떴죠. 무섭다. 자리를 한번 옮겨볼까요? 이제 곧 위치가 발각됐기.
디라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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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라디라. 또 3등이야 진짜. 아니 좀 체력 있는 것 좀 하세요 한방님.
This ain't my first rodeo.
아니 제발. 차라리 발리가 낫습니다. 발리는 여기에 이렇게 공격력이 남아갖고. 헛? 안 해지. 이번에도 그냥 숨어있겠습니다. 계속 플러스는 안 되고 플러스 게다가 마이너스도 안 되고 괜찮긴 한데 이렇게 계속 플러스 빵만 0만 되다가는 언제 물려요. 게임은 재미로 하는 거지만 아무래도 트로피 올리는 게 좋겠죠. 마이너스보다. 그래도 최소한 이기는 게 좋죠. 아 제발 제발 2등이라도 하자. 한방님 돌아다니지 말고 그냥 이 부시에 숨어 있으세요. 한방님이 계속 그러니까 제가 미안해서 그런 거라고요. 미안해서 여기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요. 너무 미안해서. 이것 좀 봐요. 한방님이랑 제가 죽을까봐 이렇게도 해줬잖아요. 저는 그리고 벽 뒤에서만 활동할 수 있습니다. 두 팀이 싸우려 합니다. 뭘 싸우려 하다가 그런 척 하다가 그냥 뒤로 빠지네요, 골드. 페니도 마찬가지고요. 아 맞다, 페니 이번에 스킨 나왔습니다. 토끼 스킨인데 정말 귀여워요. 지금 세일하고 있는데 다음에 뭐였지? 로사가 어떻게 나올지 좀 로사가 얼마에 나올지 지금. 한방님 안녕히 계세요. 아, 전 솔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이너스 왕창 돼서 진짜 짜증나 죽겠네. 저 진짜 화났거든요.
아니, 뭔 마이너스만 이렇게 왕창 되냐고 진짜. 뭔 게임이 이래. 아니, 왜 트로피라는 걸 만든 거야 대체? 이렇게 짜증나게 할 거면 게임이? 게임이 이렇게 짜증나면 안 되죠. 아니, 왜 트로피 같은 걸 만들어갖고 경쟁자들 그런 거 하고 또 트로피 자랑하려고 그런 마음이 생기게 만드냐고 게임아. 이 브롤스타즈야. 그러니까 짜증나는 거야. 트로피가 없어 봐요. 그렇게 화를 낼 수 있냐? 또 다음 판에 할 수 있지. 이런 생각밖에 없죠. 그리고 이런 중독성 게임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중독성이 생깁니다. 진짜 트로피만 없으면 진짜 이거 중독성 안 생길 텐데, 이 판하고 안 하고 싶으면 그냥 안 하면 마는 거예요. 근데 안 하고 싶어도 트로피를 원상복귀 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플레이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중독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런 게 없어야지 게임 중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여태까지 한 명밖에 안 죽고 이게 뭡니까 대체? 이게 뭔 상황입니까? 두 명밖에 안 죽었어 아직도. 와, 진짜 다들 뭐냐? 보도 못 듣던 애들이 와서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Brawn and beauty.
아니, 내가 뭘 했다고 자기한테 뭘 했다고 날 죽이냐고. 안 그래도 마이너스 왕창 됐는데. 아,
Too pretty.
토끼팽이. 아, 진짜. 나 좀 가만 놔두라고, 이 자식들아.
Too pretty for pain.
나 좀 좀 트로피 좀 올리자고. 어우, 짜증나. 진짜 전설 레온만 있으면 이 저 녀석들 아주 그냥. 레온 생기면 내가 아주 그냥 다 패고 다닐 거야. 다 내가 박수를 해줄 거야. 진짜 못할 줄 알아, 진짜? 아, 다이나야, 자꾸. 아, 박수야, 또. 내 거. 아, 어머, 짜증나, 진짜. 마이너스만 이렇게 왕창 내면 어쩌자는 거지, 진짜. 제가 진짜 브롤스타즈 이거 마이너스에 엄청, 엄청 이거 예민하거든요? 아니, 진짜 오늘 50 올려야 하는데 하루에 50개는 이상 올려야지, 어? 그래야지, 어? 빨리빨리 올려야지 만땅 찍을 수 있다고요. 제가 만땅 찍으려고 제가 브롤스타즈 하는 건 아니지만 만땅 찍으면 왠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더 셉니다. 저도 페니님처럼 셉니다. 세요. 다이너님처럼 세다고요. 진짜 다이노 죽여야 돼. 이거 거슬려서 안 돼. 에이, 이거 어차피 못 이겨요. 파워큐버 이거 차이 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플러스 2등하면 솔로 쇼다운에서 2등하면 이렇게 많은 트로피를 준답니다. 6개나 줬죠. 빈지노님? 빈지노님. 이거 참가력 때문에 이거 과연 아까 제가 거절했는데 받아줄까요? 왠지 안 받아줄 것 같습니다. 그냥 저는 입력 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가 현재 클럽원 모집 중인데, 예, 뭐야. 들어오실 생각 있으신가요? 미안해요. 저희 반, 학교, 클랜, 이, 있어요. 클랜원을 지금 모집 중이랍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그냥 나가는 거야? 타자가 엄청 느리. 나 이럴 줄 알았다. 아니, 타자 느릴 수도 있지. 지금 클랜원 때문에 나 부른 거야? 나한테 친추한 거야? 그거 클랜원 때문에? 아, 나 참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진짜. 아니! 아니, 진짜 파이퍼 뭐야! 우와, 진짜. 저 파이퍼 할 거예요. 안 되겠어. 아, 나 진짜 아까 그 사람. 그 파이퍼 진짜 짜증나네.
Give me some sugar.
어차피 이거 못 먹어요. 포기하고 가는 게 나아요. 아. 아싸? 아! 아, 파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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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파치직, 파치직, 파치직. 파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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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직.
어?
Oh, my stars.
오늘은 여기까지.
This ain't my first rodeo.
안녕히 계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 알람 설정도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앨리스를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여태까지 앨리스TV 앨리스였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